제가 오늘 한 통 쐈습니다. 네. 더, 더 이제 다 드렸나요? 네. 자, 오늘 강의하신 분들 잠깐 우리 리더 사장님 좀 앞으로 좀 잠깐 나와주시고요. 어, 개명 사장님, 이소연 사장님, 체인지 사장님, 그리고 사파이어 어, 장춘자 사장님 좀 이리 나와주세요.
지금은 지금은 없어. 옛날에.
자, 화장품 안 뺏어갑니다. <laughs> 자, 우리 사장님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대림동은요, 앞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이 대림동에서 파티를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어, 게스트분을 모시고 오셔도 되고요. 어, 같이 오셔서 같이 즐기시면 돼요, 사장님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오늘도 이렇게 같이 해주신 우리 어, 장춘, 사파이어 장춘자 사장님, 사파이어 이소동 사장님, 에메랄드 체인주 사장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상 플랜 너무 잘 풀어주신 어, 블루다이아몬드 개명호 사장님, 그리고 저는 어, 레드다이아몬드 김창희였습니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